러시아에서 인사드립니다. 즈드라스부이제 캐스터 이세영입니다. 오늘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펼쳐지는 2018 러시아 월드컵 H조 2차전 폴란드와 콜롬비아의 맞대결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H조는 또 우리 대한민국 팬들에게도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 새벽 시간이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확실하게.
단두대.
네, 단두대 매치 지면 끝!
예.
폴란드와 콜롬비아의 대결, 이제 양 팀의 국기가 펼쳐집니다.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양 팀의 대결이 일어납니다. 이 보니까 조사를 좀 해보니까 웸블리 스타디움 건축가가 설계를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웸블리 스타디움 하면 저와 박문성 해설위원에게는 또 추억이 있죠.
네.
<laughs>
네, 뭐 그렇죠. 저희가 리버풀 토트넘 경기를 현장 중계를 봐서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던 경기죠.
네. 예. 그렇습니다. 양 팀의 국기가 펼쳐집니다.
아, 네.
과연 어느 팀이 단두대 매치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이기타 얘기가 나와서요.
네.
이기타가 그 스콜피온 킥을 한 장소가 제 기억이 맞다면 웸블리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오늘 뭐, 웸블리하고 좀, <laughs> 아.
너무, 너무 억진가요, 저희 지금? <laughs>
<laughs> 그만큼 이기타가 올 정도의 정말 콜롬비아에게도 중요한 매치고, 또 발데라마도 또 저희가 직접, 개막전 때 직접 본 적이 있는데, 역시 콜롬비아의 레전드죠.
아, 예, 예. 저희 바로 앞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
머리 이렇게 쫙, 지금도 뭐 스타일이 똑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자, 폴란드도 마찬가지로 이 경기 패하면 바로 끝나버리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 떨리는 매치, 설레는 매치가 펼쳐지겠습니다. 두 팀이 뭐 폴란드는 유로 2016 8강, 콜롬비아는 4년 전 브라질 월드컵 8강. 충분히 이번 월드컵 때도 16강 이상을 바라볼 수가 있는 두 팀인데 두 팀 중에 한 팀은 아예 16강도 못 갑니다. 오늘 지면.
그렇죠. 네. 정말 좀 떨리는 그런 승부고요.
예. 게다가 H조에는
팀 준비 많이 했을 텐데.
일본까지 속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이 되는 매치입니다. H조는 일본과 세네갈 현재 1승 1무, 그리고 폴란드와 콜롬비아가 1패를 안고 1패씩 안은 두 팀이 대결을 펼칩니다. 자, 카잔 아레나 보니까 뭐 노란색 콜롬비아 좀 응원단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예, 지금 뭐 엄청납니다, 열기가.
예, 강렬한 음악과 함께 이 강렬한 이 드럼 소리와 이 비트에 어느 팀들이 부응할 수 있을지 굉장히 또 좀 떨리고요.
그렇습니다.
긴장되는 경기입니다.
아, 노란 물결이 정말 어마어마하군요.
예.
이 열기가 대단한 것 같아요. 특히 남미 쪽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 보면, 장관.
저 힘싸움 하죠.
이거 아싸 컷할 거예요.
네.
이거 저 박으면서 올라갈 거예요, 박으면서.
시기 어지.
준?
빠졌어요.
뭐야, 이거.
시기 뒤로 빠질게요.
나이스.
오.
스타가 관심 왔어.
저 비집 들어갔고, 비집 들어갔고.
덜 받고?
상불,
괜찮아.
날개 뺄게요, 신기.
좋았다.
또 나왔어.
할게요.
후추까지 나왔네. 교차까지 나왔어. 신기 해봐 올라가.
이거 힐러 한 명도 줘야 돼.
신기 전사 쪽으로 빠질게요. 전사 쪽으로 빠질게요.
10명까지.
저쪽 드릴게요. 저쪽 드릴게요. 신망 이을게요.
법사 견제해줘.
도적 잡아요.
아싸.
도적 잡아요.
이거 신기 실명 줄게. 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도적 하나
저주 받았어. 저주 받았어.
오케이.
절까지 해줄게. 절까지 해줄게.
도적 펴죽여.
잡았어.
혹시 가막 돼요?
안 쓸라고.
아직 쓰지 마세요.
이거 신기 자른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케이.
저 일단 무반으로 나갈게요.
중으로 나갈게. 중 정리해서 해놓은 거라.
중으로 가죠, 중으로. 오케이.
끝까지.
헤드가 지금 들려고 빠지는 거 도둑님이랑 나랑 밀고 있어. 무겁 나왔고.
이제 일단 호의 가고 호의 가면서 이제 공조 나누세요.
잡아. 앞사 부활했어. 앞사 부활했어.
오케이.
앞사 부활. 무반.
이거 해줄 수 없다. 이거 못 잡겠다.
불자 깔았어요.
피감기.
앞사 중. 앞사 중.
해제.
은신.
저축 미리 드릴게요.
나이스.
이거 자축 제가 콜 드릴게요.
네.
종이 안 나올 거야. 종이 안 나올 거야. 아.
가막 씌워 드릴게요.
흑정법이에요.
나도 잘라왔어.
나왔고 스턴 다 맞은 거야.
가자, 가자. 앞사 가자.
아싸, 오케이, 오케이.
앞에 근데 딜러
이거 방금 까줄게. 방금 까.
네.
연막 쓸 거야, 여기서. 그냥 원하선.
오케이. 나도 잘라왔고.
타이밍.
묶어가지고.
뚫고 지나가고.
잡았어.
아니야.
아, 아니다.
해제.
잡았어, 잡았어.
진짜 따는
잡았어. 헤드 올라갔거든?
자축 혹시 있나요? 자축 있으면 자축.
자축 없어요.
사무장 내가 자를게. 사무장 내가 자를 거야. 다음 거 못 잘라. 다음 거 봐줘야 돼. 다음 거. 연막, 연막,
연막 격장 속도 생동이 다 쳤어.
해봐 올려놨어.
무적까지 희축에 무적, 희축에 무적.
제발.
희축에 무적. 올렸어요.
앞사 부활 1초. 부활했다.
저거 헤드 잡아요.
헤드가 들었어.
지울게요.
반으로, 반으로.
이제 컷 갈 준비.
저 2층에, 일단 2층에 있을게요, 저.
법사한테 정신.
오케이.
봐봐, 중으로 오고 있다.
그 중으로
야야야야야야, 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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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야. 더불어 갈 거야.
덤으로 갈 거예요.
더, 우리 더, 우리 더, 우리 더.
네, 확인, 확인, 확인.
나 기절.
봉쇄.
신성 갈게요. 바닥에.
이거 법사 좀 정리 좀 해놓고.
아, 뺐고.
네. 앞사 실명 해놓게. 들어가자.
이거 돌아요.
저주까지.
신기 회방로 간다. 해봤어?
버텨, 와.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얼라리?
아, 걸렸어요. 신기
법사, 법사, 법사.
나 이거 잘하면 죽는다.
오른까지, 오른까지.
악사 저주할게. 악사 저주.
눈병 줄게, 눈병 줄게.
나가야겠다, 이거.
나갈게요, 오케이. 이거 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덤으로 갈게. 덤으로 갈게, 덤으로.
이게 덤으로, 오케이. 갈게요.
또 법사 어디에요, 위치?
서리고리.
이거
걸렸어요.
아니야. 덤 쪽으로 나가, 덤 쪽으로.
그냥 재생방으로 나가서.
이거 깃방이야, 깃방, 깃방, 법사, 깃방.
나이스.
아직 못 나갔어.
복실 전사님한테 잡아볼게요.
신기 못 따라요. 이거 누가 대신 이거 가막 좀 주세요.
그냥 술님이 맘 주셨어.
제가 붙고 있어요.
법사 2층에 있네.
위험, 위험. 저 중으로 들어갈게요.
왔다.
오케이. 신기 따라갈게요.
악사 부활했다.
백선
중에 있어요, 법사.
네.
디스크 들어왔고.
도전 물어줄게요.
목통에서
선생님, 이거 무덤 위로 지금 그 이제 가막 안 되나?
저 줄게요. 저 줄게요.
네, 안 돼, 안 돼.
악사 줄까?
잡았어.
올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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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세요.
신망 줄게요. 도적 신망 주고. 뒤 잘라요.
악사 중으로 올라가는 중.
이감 걸어요, 나.
네, 악사 이감 중.
아이강 걸어줘.
축전 있어요, 축전.
하메스가 올렸고
예리미나!
예리미나 오늘 선발 카드 예리미나 석중 1대0 콜롬비아입니다.
자, 오늘 폴란드의 어떤 피지컬 싸움을 좀 해주기 위해서 예리미나를 선택을 했는데 역시 높이로 헤더로 골을 만듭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거 발 딜러가 있어가지고 딜러 한 분이나 힐러 한 분 미리 빠져줘야 돼.
이거 도적 줄까?
일단 법사가 빠지려고 하는데 지금 하나 빠져.
앞으로 뒤뚫어요.
이거 속도가 좀 빨라가지고
이거 도적 잡자, 이거. 도적 밑에 혼자 있다, 이거 잡자.
가는 중.
저한테 화법 하나 붙어있고.
신기 공포.
뭐야, 혼자 있어.
아까 세긴 거가.
오케이, 악사 고고고고.
진짜. 사실짜리야.
빼줄게.
이거 힐러 한 분 빨리 와야 돼.
네, 신기 갈게요. 해봐. 반해봤자.
법사도 같이 가고 있어요.
신기 갈게요.
이거 악사 깃 들었거든? 악사 중.
이거 복술님 이거 힘싸움 가주세요.
법사 지금, 법사 무반으로 올라가요. 상대 법사.
오케이, 오케이. 저 중으로 나갈 거예요. 중으로 나갈 거예요.
상대 법사 무반.
이거 고업 필요 없는데.
오케이.
갈게, 그냥. 가자. 연막 칠게.
중앙으로 나갈 거죠?
바뀌세요.
네.
히트 들어갔다.
희축이야.
저 중으로 가고 있어요.
무적이 죽이야, 무적이 죽.
신기 1분 24초 남았어요.
나 보드 5초 뒤에 샌들이 있어요.
네.
클릭해요.
국가 5초.
우리기스 중으로 나와요.
국가 5초. 지금 돼?
절.
신망 해제.
헤드 풀, 풀.
나왔다.
자주 줄게요. 가막 있어요?
도적 양날 거야. 도적 양날 거야. 도적 양날 거야.
다 지우고, 힐 다 지우고.
도적 급장 빠진 거야. 도적 급장 빠진 이강까지.
저주까지, 저주까지.
뒤에 도적 따라오고 있네요.
네, 죽게.
영절풀.
은신. 아,
신기
수비 좀 와주셔야 될 듯.
잡았어. 아이고.
아, 잡았, 다시 잡았다.
잡아.
아니야, 잡았는데. 다시 잡.
다시 잡으면
못 들어가.
자축이요.
오르솔.
좌측.
국가 쳤어.
네.
신기한 물병으로 자를게요. 먼저 가세요.
그래도 풀 해봐. 잡으면 돼.
네, 눈뽕 중.
딸까지.
무색 껍질.
잡았어.
그리고
1대1 들어갑니다. 팔카오.
팔카오는 이 무대를 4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팔카오의 월드컵 첫 골입니다.
자, 4년 전에는 이제 부상으로 못 나왔잖아요, 본선에.
예, 그렇죠.
절치부심했던 팔카오가 이거 중요한 두 번째 골을 만듭니다.
예.
이거 후바님이 화가 많이 났네.
잡았어.
네.
한번 죽어야겠다.
죽을 거면 빨리 죽으세요.
예, mana가 없어갖고. <laughs> 주악을 못 켜.
해제 한 번만.
네, 자축 드릴게요. 먼저 가세요.
야, 뭐, 중으로 나오실 거예요? 전사님?
저도 숨었어요.
아니, 중 나갈게요. 딜러 따로 없으세요.
네, 중으로 올라갈게요.
중 나갈게요. 네.
은신.
그, 나주님 반대로 돌아가세요. 중 나갈게요.
도죽 붙었다. 도죽 붙었어.
얘 아무도 없다.
중앙으로 갈게요.
얘네 컷 아무도 안 오는데?
지금 반으로 올라갔거든요.
숨기.
누구? 잡았고.
복술 자를게요. 복술.
저 도적 있어요, 여기.
절.
절.
해도까지 올린 거.
저 찾아.
도적 조심.
안 나갈
절. 자축 드릴게요.
악사 살아난다.
끝해봐.
악사 반. 악사
해도 나왔고.
악사 부쉈지.
1 붙은 거예요.
고추 지옥.
깃들었네요.
기사 해까지.
조도
덤으로 나올 것 같아. 덤으로 나올 것 같아. 저는 3층 가 있을게요. 신기님 오시고 나머지 다.
네.
저주까지.
잠범님까지.
신기한테 바레바까지 올린 거.
솔링까지 다 공격 가담하세요.
헤드 절까지 할 거야.
반으로 나왔어요. 반인 것 같아요.
두려움까지.
반이야.
오케이.
악사 승질 되거든요.
반.
헤드 1짤.
은신.
이제 국가 돼요. 연막 줄게요, 이거. 죽여버려요.
됐는데.
진동.
저희 기수 간다.
잡았어요.
그, 잠범님 쪽 봐줘요. 저기, 물면 죽어. 저도요.
신기 신성 갈게요.
물어, 물어, 물어. 어차피 그거 없어.
갑시다. 갑시다.
아, 이담 걸렸다.
신기님 좀 더 떨굴 수 있는 자리 잡아봐. 죽기 떨궈버리고.
네.
신기 X. 짤.
피축 끝나면은 5초 뒤에 풀목까지.
오케이.
온다, 온다.
없는데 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희축 있어요. 저?
지금
희축이라 무적 다 돌아왔어요.
소리 안 나와.
가자.
비스.
아.
비스, 비스.
키클 빠르시네.
나이스.